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파샵이 적용된 연습곡을 가지고 왔습니다. 무조건인데요. 사실 이 곡은 articulation으로 접근을 해서 아직은 배우지 않았어요. 짧은 tonguing, 따, 아, 따, 따 이런 게 섞어서 해줘야 더 맛이 나는데, 지금은 그냥 일반적인 그냥 tonguing 같은 음이 나왔을 때 그 다음에 파샵이 적용되면서 tonguing하는 그런 정도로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게요. 1, 2, 3, 4. 네. 자, 조금 더 빨리 해볼게요. 1, 2, 3, 4. 네, 마지막으로 가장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네, 마지막에 저도 모르게 조금 밀어서 불었네요. 여러분 이 곡 원곡이랑 뭐 리듬이 다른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 연습을 위해서 아직까지 어려운 당김음 같은 거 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동요스럽게 보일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도 이 정도의 빠르기로 하실 수 있게 되면 되겠고요. 그리고 tonguing 하실 때 너무 끊어지진 않는지 체크를 해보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따따따따따따 이게 빨라지니까 나도 모르게 이렇게 짧게 이렇게 연습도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제가 짧은 tonguing은 알려드리진 않았는데요. 짧게 되지 않는지 확인하시고 발음으로는 으로 하면 드, 아로 하면 다, 네, 그 정도. 네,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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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드, 드, 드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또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